우리나라식으로 하면 4학년, 5학년.
조금 더.
18세 선거권 도입 이후 시대에 선거 교육은 훨씬 더 많이 확장돼야 되고 권장돼야 되고 현실의 선거를 매개로 한 참정권 교육, 민주시민 교육은 무한대로 확대돼야 되고 심화돼야 되고 다양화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갖습니다. 단지 선거 교육과 다른 학교 내에서의 선거 운동에 대해서는 저는 폭넓게 금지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교사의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원칙을 견지하고 학생들의 다양한 견해들, 다원성, 다양한 의견의 환경 속에서 자기 스스로 논리적으로 자신의 주체적 입장을 정립해가는 교육과정이 작동해야 된다. 저는.
선거 교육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참정권을 어떻게 행사하는지에 대한.
학교 안에서의 어떤 정치 활동에 대한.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